광어회가 먹고 싶긴 하네요. 브레이브걸스 선생님들의 교수님보다 더 좋다는 얘긴가요?
교수님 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공연예술스쿨 연출극작과에 재학 중인 전준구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공연예술스쿨 무대미술 전공에 재학 중인 김선미입니다. 널 만나러 갈 거야. 널 누구 만나러 가실 분 계세요?
어, 아니요. 저는 없는 것 같아요. 어, 혹시 계세요?
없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제가 정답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정답은 D. 널 만나러 갈 거입니다.
공연예술스쿨에는 아쉽게도 널 만나러 갈 과는 없고 연출극작과, 연극영상연기과, 뮤지컬 연기과, 그리고 무대미술과가 있습니다.
남편이 왜 이럴까요? 아저씨가 쓴 것 같아요.
네, 그런 것 같긴 한데 광어회가 먹고 싶긴 하네요.
아, 광어회 맛있죠?
네.
맞아요, 맞아요. 그러면 정답이 딱 보이니까 한번 써볼까요?
네, 정답을 적어주세요.
정답은 D. 삼 회입니다.
저희 연출극작과는 일 학년 때부터 되게 공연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많아요. 그래서 일 학년 때는 공연 워크숍과 장면 발표, 그리고 이 학년 때는 십 분 연극제와 단막, 그리고 삼 학년 때는 단막 이와 장막 작품들까지 진짜 수없이 많은 작품들을 경험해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.
뭐가 답일까요?
저는 C 롤린이 답인 것 같습니다.
왜 그렇게 생각하세요?
롤린은 이제 브레이브걸스 선생님들의 작품인 걸로 알고 있어서.
그럼 답을 한번 써보실까요?
네, 알겠습니다. 정답은 C 롤린입니다.
저희 학교에는 마스터 클래스라는 특강이 있는데요. 마스터 클래스에는 외부에서 활발하게 활동 중이신 감독님들이나 분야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오시는데, 감독님이 오셨을 때 그 특강 기간 동안 직접 도면을 작성을 해서 감독님께 코멘트를 받고 그러면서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. 저희 마스터클래스 특강을 통해서 현장에 계시는 감독님들의 실무적인 이야기를 많이 듣다 보니 아무래도 학교에서 배울 수 있었던 것보다 더 많은 지식과 정보를 얻을 수 있었던 기회였습니다.
아, 그럼 교수님보다 더 좋다는 얘기인가요?
교수님 사랑합니다. <laughs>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미래의 신입생 후배님들께 하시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?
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하지만 그 가운데, 그 과정 안에서 되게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마음과 몸을 단단하게 챙겨서 오시면 아마 더 즐겁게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열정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럼 정글에서
그럼 청강에서 만나요.